안녕하세요. 오늘 플레이 해볼 게임은 바로 워리오브 프롤로그라고 하는 스팀의 무료 게임입니다. 지난, 어, 요즘에는 스팀 무료 게임 리뷰도 종종 이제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거는 제가 한번 영상을 촬영을 하고 아 다시는 안 하겠다, 질문도 안 받겠다 하고 영상을 끄고 종, 그 녹화를 종료를 하고 확인을 해보니까 마이크가 안 <laughs> 켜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다짐을 깨고 다시 설치를 해서 제, 차, 제 녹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워리오브 프롤로그는 기본적으로 횡스크롤 형태를 가지고 있고 액션, 롤플레잉, 그리고 어드벤처 이런 뭐 태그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무료 게임인데다가 이런저런 액션성이 좀 활발해 보이는 화면 때문에 어, 재밌어 보이는 느낌을 주는 상점 페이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속았, 속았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느낌과는 처음 첫인상과는 굉장히 다른 플레이 방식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혹시라도 또 혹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리뷰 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제 경우에는 정말 취향에 맞지 않아서 다시 이 영상 촬영하고 나서는 삭제를 하고 플레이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어, 우선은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워리오브, 이 공 모양이죠. 공 모양인 애가 워리어다 해서 워리오브인 것 같고요. 어, 본 게임이 오픈하기 전에 프롤로그 방, 형식으로 이렇게 오픈을 무료로 해놓은 상태인 것으로 보입니다. 보시면은 A랑 D로 양쪽으로 움직일 수 있고요. 스페이스바로 점프, J로 공격, I로 특수공격. 무기마다 특수공격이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특수공격이 있고, 어, K로 이렇게 쪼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Q로 마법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이 키로 마법을 씁니다. Q 키 상태에서 보시면은 느려지는 게 보이시죠? 이 느려지면은 이 Q키를 한번 누르면은 마법을 선택하는 동안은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지만 흘러가기는 흘러간다는 거. 그래서 어 아무리 뭐 컨트롤이나 기타 이유로 멈추려고 하는 목적으로 쓰기에는 좀 부족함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마법 선택 화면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마법을 선택함과 동시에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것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 워리오브 프롤로그가 첫인상과는 굉장히 다른 게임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느낌은 사실 횡스크롤 액션 롤플레잉 게임처럼 보이거든요. 하지만 실제로는 어...
롤플레잉보다는 약간 어드벤처 게임에 가깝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약간 레이맨이나 아니면 뭐 슈퍼마리오 그런 계통의 게임에 가까운 느낌입니다. 이렇게 엔피씨도 있긴 있는데 나름 목소리도 넣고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laughs> 퀄이 좋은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여기에 나왔던 몬스터가 꽤나 사람 승질 뻗치게 했던 몬스터인데 어떻게 전 영상 찍으면서 잡았거든요. 껐습니다. 뭐 보물상자도 있고 보상도 있고 해서 사실은 어느 정도 롤플레잉 게임의 요소를 갖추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제 취향은 아닙니다. 이런 조작성이나 뭔가 이렇게 통통 튀는 느낌? 이런 것들은 사실 이런 느낌 때문에 구이, 이 다운로드를 받아서 플레이를 결심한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것 자체로도 어드벤처 액션성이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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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제가 좀 이 이제 이 이게 엄청 빡쳐요. 그리고 몹이 가만히 있잖아요. 근데 가까이 닿으면 그냥 피가 닳습니다. 그러니까 키가 좀 큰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점프해서 피하려고 해도 아니면 회피를 하려고 해도 그냥 부딪혀서 얻어맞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액션 알피지의 느낌보다는 그냥 이거 자체도 그냥 장애물을 넘기는 느낌이 강해서 별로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좀 승질이 뻗쳐요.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거지만 아! 아! 저 같은 똥손들은 참 하기 힘든 게임이에요. 오케이. 여기 열쇠는 미리 얻어놨으니까 오픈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던 그런 포탈이나 문이나 그런 것들을 상당히 여-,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깨야 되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그런 시간 소요되는 부분도 저는 상당히 불필요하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게 막 추천하고 싶은 게임은 아닙니다. 이게 끝이네? 어, 프롤로그는 이게 끝이네요. 플레이 타임 진짜 짧은, 이거는 끝을 보고 나니까 더 느낍니다. 할 게임이 아니에요. 이거 하실 시간에 차라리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다른 무료, 스팀 무료 게임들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물론 워리오브라는 게임을 나중에 관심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그 전에 어떤 게임인지 한번 맛보기 위해서는 한 번쯤 플레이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은, 여기 왼쪽 아래 보이시죠? 게임은 현재 진행, 그 개발 진행 중이고, 어, 그렇습니다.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플레이를 하라고 되어 있는데 뭐 키보드로 해도 저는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느끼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제 평은 스팀 무료 게임이지만 <laughs> 굳이 굳이 찾아서 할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다. 하지만 무료니까 만약에 궁금하신 분들은 가볍게 다운로드해서 해보시면 될 것 같다 라는 게 제 평이고요. 총평 말씀드리자면은 액션 롤플레잉 게임을 표방하고 있지만 사실은 액션성보다는 이런 액션 어드벤처의 느낌이 강합니다. 알피지보다는 어드벤처의 느낌이 강하고 장애물을 피하고 퍼즐을 풀고 하는 게 더 주된 거지 롤플레잉의 그런 액션 전투가 주된 게임은 아니라는 거 충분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점 페이지에는 굉장히 화려한 전투 장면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실제 워리오브 프롤로그에서는 이 짧게, 굉장히 짧게 몬스터를 잡는 게 전부다 라는 거 충분히 인지를 하시고 다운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워리오브 프롤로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에 달지 마시고 이거는 그냥 그 한번 스팀에서 다운받아서 플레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 게임이라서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용량이 큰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받아서 플레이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별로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게임 선택에 도움이 되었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